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신종 영업 방식에 속지 말아라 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이제 영상을 좀 이렇게 캡처를 해놓고 그 영업 방식에 대한 포스터를 올려놓고 말을 하면 좋은데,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좀 법적인 문제가 일어날 것 같고, 그래가지고 그런 것보다는 그냥 제가 말로써 좀 이야기를 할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단톡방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정보를 공유를 하는데, 어떤 분께서 이거 정부지원사업 맞나요? 라고 하면서 이제 올린 거예요. 내용을 보니까 일단 어떤 제품 디자인 같은 거를 해주겠다라는 걸로 마치 지원 사업처럼 딱 써있더라고요. 포스터도 있고, 그리고 그 단체명도 무슨 무슨 협회 해가지고 되게 그럴싸한 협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정부 지원 사업으로 홈페이지 같은 거를 만들어 주겠다 뭐 이런, 근데 이제 돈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돈이 좀 싸기는 한데 이거 정부 지원 사업 맞나요? 해서 이제 단톡방에 올렸는데, 와, 그 전에는 몰랐는데 이게 이제 신종 영업 방식이래요. 그래갖고 이런 식으로 마치 정부 지원 사업인 것처럼 하면서 실제로는 내 제품을 파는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다고 하면서 이제 거기 있는 대표님들이 되게 많이 공유를 해주셨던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올려놓고 말을 하면 좋겠지만, 그러면 좀 아무래도 채널에 위험이 가니까 그렇게까지 못하는데, 요새는 그렇게 정부 지원 사업이 워낙 활성화가 되고 많은 부분들이 그런 정부 지원 사업이 아니면은 거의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영업을 하기도 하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좀 구분을 해서 판단을 하고 이제 진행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걸 속지 않냐? 간단하거든요. 이거 운영 주체가 공공기관이냐 아니냐 그것만 보면 돼요. 뭐 어떤 어떤 협회, 뭐 한국 무슨 무슨 기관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그게 실질적으로는 공공기관이 아니라 자기들이 만든 그런 협회일 가능성이 되게 크거든요. 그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잘 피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런 유사한 걸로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쿠팡이나 이런 데다가 물건 올리고 그렇게 할 때 돈이 들잖아요. 근데 어떤 기관에서, 그런 기관이 아니죠. 개인들이죠. 어떤 기업에서 그런 쿠팡과 같은 그런 쇼핑몰 플랫폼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입점 비용을 우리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전액 지원을 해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마치 지원 사업인 것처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플랫폼은 아무도 사용하지 않는 그런 플랫폼이거든요. 뭐 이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더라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참 이쪽 시장까지도 <laughs> 이렇게까지 영업을 하기 위해서 저는 좀 이런 거 되게 사기라고 보는데, 더 이상 뭐 깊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사업을 진행할 때 이런 케이스들에 좀 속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업체들이 있고 이런 것들은 사실 제가는 말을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유사한 케이스가 있으면 댓글로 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방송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들어가세요.